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5월 20일 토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안개가 뿌옇게 꼈다. 이틀간 뜨거웠던 열기를 잠시 식힌 시장. 이제는 부채한도 협상 결과와 6월의 금리 인상 여부가 관건이다. 올 들어 그 어느 때보다도 핫하디 핫한 일주일을 보냈던 미국 증시가 마지막 하루를 차분하게 마무리했다. 은행 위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재닛 옐런 장관의 발언과 일부 기업들의 실적 미스가 시장에 악영향을 끼친 가운데 차익 실현 매물마저 출회되며 오늘은 약간은 지친 모습을 보여주었다. 더군다나 오늘은 공화당의 매카시 의원이 협상장을 박차고 나갔다는 소식마저 전해지며 디폴트 악몽도 되살아났다. 미국의 대표 지수인 스파이와 QQQ는 공식 하락장을 상징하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 구간을 훌쩍 뛰어넘으며 상승장 전환의 채비를 마친 상태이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최근 인공지능에 대한 뜨거운 관심 속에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20% 구간 탈출을 눈앞에 둔 모습이다. 하지만 중소형 기업들을 추종하는 러셀 2000 지수는 은행 위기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여전한 가운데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며 억눌려 있는 분위기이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뉴욕 시립대의 폴 크루그먼 교수는 가계 재정 수준을 감안할 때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고 연착륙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또한 인플레이션 역시 납득할 만한 수준을 빠르게 내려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며 시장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했다. 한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은 주식을 팔아치우라고 난리다. S&P 500이 4200포인트에 근접한 건 너무 과도하다며 본격적인 경착륙에 앞서 주가도 침체기에 들어갈 것이라고 경고했다. 마지막으로 뉴욕의 페드 총재인 존 윌리엄스는 고물가에 따른 급격한 금리 인상이 있었지만 장기 금리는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무를 것이라며 개미 투자자들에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져주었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초저금리 시대가 끝이 났다는 증거가 어디 있냐고 반문하며 최신성 편향에 빠진 투자자들에게 일침을 가한 것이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을 단풍 색깔로 물들이며 소폭 하락 마감으로 마무리하였다. 오늘은 빅테크와 반도체 종목들이 주춤했던 반면에 바이오 테크라브는 나홀로 2.80% 상승 마감하였다. 한편 연준 의원들의 매파 발언이 지속되며 2년물 금리가 슬금슬금 기어 올라오고 있다. 이제 20년물 장기 채권 ETF인 TMF도 7달러 중반까지 하락하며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이다. 뉴욕 연은 총재의 말대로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법이다. 지금의 5.25%의 높은 금리는 꼭지 언저리이고 이제는 내려갈 일만 남았다.
연준 의원들이 멱살 잡고 하드 캐리하고 있는 지금이 싼 가격에 장기 채권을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한다. 2배수 레버리지 ETF도 오늘은 하방 압력이 조금 더 거셌던 가운데 조용한 하루를 보냈다. 바이오와 로봇 AI 종목이 소폭 상승하였고 나머지 종목들은 일제히 약간이나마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일주일 내내 난타를 당한 끝에 한숨 돌렸다. 메카시 엄마가 집을 나갔다는 소식에 반색한 곱버스. 반도체와 빅테크를 찾아가 그동안 먹은 거 돌려내라고 협박한다. 빅테크가 동전 몇 립을 곱버스에게 쥐어주며 말한다. 자됐지? 이걸로 깎아 사먹어라. 반도체가 옆에서 한마디 거든다. 그래, 그걸로 퉁쳐. 작년에 많이 해먹었잖아. 분명 뭔가 손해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딱히 뭐라 할 말도 없는 곱버스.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바이오에게 다가가 말한다. 바이오 너도 좀 거들어야지. 이에 바이오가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 흥분하며 말한다. 네가 양심이란 게 있는 새끼니? 다음은 불즈 ETN 내 15개 개별 종목들의 오늘 성적표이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한 주간 크게 먹고 마지막 하루는 싸게 잘 끄는 것 같다. 오늘은 어도비가 3% 상승하며 반도체와 빅테크의 지지부진함 속에 나홀로 빛났다. 그리고 테슬라도 어느새 180달러까지 올라오며 슬슬 본연의 모습을 찾아가는 분위기다. 다음 주에는 엔비디아의 1분기 실적 발표가 예고된 가운데 반도체 업종 전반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불즈 입장에서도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인다. 다음은 주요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먼저 중국의 아마존이라 불리는 알리바바가 실적 미스로 엎어졌다. 매출과 EPS 모두 시장 예상치를 밑돈 것을 물론이고 가이던스까지 낮게 발표함에 따라 투자자들을 실망시키고 있다. 하지만 클라우드 사업부를 따로 분리한다는 소식은 호재 뉴스다. 다음으로 베어드가 줌비디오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했다. AI 투자를 확대함에 따라 현금 흐름이 빵빵한 줌 비디오의 주가가 순풍을 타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또한 다음 주에 발표될 분기 실적도 시장 예상치를 웃돌 것이라는 의견이다. 마지막으로 캡컬리가 디즈니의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부분의 지속적인 적자 문제를 지적하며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다. 디즈니가 내년까지 흑자로 전환한다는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보며 당분간 답이 없으니 피하라는 의견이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온라인 명품 플랫폼 기업인 파페치이다.
어제 1분기 실적 발표 결과 주당 순이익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고 매출 예상치도 대폭 상회했다는 소식에 힘입어 파페치의 주가가 무려 15% 가까이 급등하였다. 최근 샤넬, 루이비통, 구찌, 에르메스 같은 굴지의 명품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였는데 경기가 위축되고 있는 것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지경이다. 명품 시장에는 불황은 없다는 말이 맞는 듯하다. 경기가 호황이든 불황이든 명품 소비는 계속 이어지는 듯하다. 파페치는 최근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인 살바토레 페라가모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발표하는 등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강화하고 있는 등 디지털 시장에서 MZ세대 공략에 공을 들이고 있다. 또한 오프라인 시장에도 진출해 럭셔리 옴니채널 전략을 펼치는 것도 다른 플랫폼과의 차별점이다. 세계 명품 시장 규모는 무려 3천억 달러가 넘으며 경기 여부와 관계없이 매년 10% 이상 꾸준하게 상승 중이다. 한때 70달러를 웃돌던 파페치의 주가는 현재 4달러대로 떨어지며 폭락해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명품 분야에서 파페치만의 색깔은 분명하며 그 가치는 날이 갈수록 빛이 날 것이라고 확신한다. 명품 시장의 아마존이라 불리는 파페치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별 5개 강력 추천한다. 주식이 떨어져도 걱정, 올라도 걱정이다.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걱정, 오르면 다시 떨어질까봐 걱정인 것이다. 시야를 좀 더 넓게 보고 그릇을 키워야 한다. 우리는 매번 불확실함에 두려움을 느끼고 확실한 무언가를 찾아 헤매곤 하지만 세상에 그런 건 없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삶이 가치 있고 재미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삶은 그냥 재미있는 놀이일 뿐이다. 인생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말자. 어차피 100년 뒤엔 아무도 여기에 없을 테니까. 부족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항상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레버리지랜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과 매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